나인뮤지스의 첫인상 궁금해요. 경제학 개론님께서 첫인상 궁금하다고 했는데, 아, 별풍선 감사합니다. <laughs> 네, 나인뮤지스의 첫인상. 저는 민하 씨가 처음에 굉장히 세게 느껴졌었어요. 제가 나인뮤지스에 어떻게 들어왔는지 그거부터 얘기해줄까? <laughs> 그거부터 얘기해줄까? 네, 세라랑도 연락을 했었죠. 나인뮤지스에 어떻게 들어왔냐면 하우스룰즈에 윤지아라는 이름으로 활동을 하고 있었어요. 근데 제가 옛날에 알고 지내던, 모델 시절 때 알고 지내던 에이전시에 계시던 분이 이제 나인뮤지스 캐스팅을 이제 좀 담당하고 계셨었는데, 윤지아가 누구냐, 이렇게 키 크고 노래하는 애 같은데 제가 누군지 궁금하다라면서 저한테 의뢰가 <laughs> 들어온 거예요. 근데 그게 저였던 거죠. 그래서 저희 만나서 미팅을 하고 또 오랜만에 만나는 분이라서 또 되게 반가웠고, 그러면서 이제 자연스럽게 나인뮤지스 연습생으로 들어가서 연습을 하고 나인뮤지스로 들어온 케이스인데, 굉장히 저는 그게 큰 행운이라고 생각해요. 나인뮤지스에 이렇게 딱 들어왔을 때 스타제국 건물을 처음 봤을 때 느낌이 아직도 생생해요. 되게 좋은 에너지를 많이 느꼈었는데 한 번도 그 에너지를 의심해 본 적은 없어요. 그리고 나인뮤지스의 첫인상, 민하 씨가 되게 여리여리하고 지금도 여리여리하지만 더 뭔가 학생 신분을 갓 벗어난 20살의 민하 씨는 진짜 여리여리한데 막 이렇게 어떻게 표현할 수 없어. 내가 처음 본 그 소나기에 나오는 소설 속의 여자 같은 느낌? 그래서 되게 예뻤고 예쁘지만 되게 싸한 기운이 있었어요. 뭔가 쉽게 다가갈 수 없는 느낌? 근데 그런 느낌이 여자한테 있는 거 되게 좋은 거라고 생각해요. 특히나 민하 씨 같은 친구들한테 있어야 남자들이 쉽게 다가오지 않고 언니들이 덜 피곤하죠. 그쵸? 매니저도 덜 피곤하죠.
음.
소리 안 나온대요. 아, 그리고 혜미 <laughs> 씨는 그때도 약간 좀 애기였어. 지금도 애기지만 그땐 더 애기고, <laughs> 내가 그걸 봐서 문자를 봤는데 내가 이렇게 인사를 할 때 혜미가 세라 등에 이렇게 숨더라고.
아!
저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광주에서 한가닥 하고 오신 분이 저의 포스에 눌려서 또 그렇게. <laughs> 그리고 애린 씨도 키만 크지 되게 애기 같은 느낌이었고, <laughs> 아, 되게 어설퍼. 그리고 애린 씨도 귀여웠고, 이샘 씨는 원래 알고 있었던 사람이라 반가웠고, 세라 씨도 되게 느낌 좋았어요. 은지 씨도 그렇고. 경리 첫인상. 경리 첫인상, 경리 처음 봤을 때 진짜 애기였어. 완전 순둥순둥하니 애기였고, 가방에 늘 약간 자기 이렇게 먹을 거를 준 가방에 넣어놓고 다녔던 스타일이었단 말이에요, 경리가. 근데 내가 경리가 한번 나중에 나한테 얘기한 적 있어. 언니가 옛날에 내 가방에 있는 떡 달라고 했을 때 되게 무서웠다고. 근데 제가 기억은 안 나는데 제가 경리 씨 떡을 되게 많이 뺏어 먹었었나 봐요. 미안해요. 미안해요, 경리 씨. 소금이는 보자마자 그냥 느낌 좋았어. 보자마자 인사하는 것부터 사람이 기운이 느껴지잖아요. <laughs> 아, 그런, 아니야. 소금이는 되게 좋았고. 성아! <laughs> 성아는 내가 뭐 첫인상이 어떻다라고 얘기할 것도 없이 되게 그냥 자연스럽어. 그냥 내 인생에 원래 있었던 여자처럼. 아니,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? 근데 성아의 그게 장점이야. 되게 스무스하게 이렇게 내 인생에 이렇게 스무스하게 들어왔어. 그게 되게 그녀의 장점인 것 같아. 되게 사람을 편안하게 해주고 친근하게 해주고 자기가 무너지면서 <laughs> 망가지면서까지 사람을 되게 편하게 해주는 그런 스타일이라서 그랬던 것 같아. 성아, <laughs> 왜 성아 왜? 성아 친화력 진짜 좋죠.